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카메라를 꺼냈습니다. 어, 뭐 바쁘기도 바쁘고 일이 좀 생겨서 날씨가 추워서 뭐 딱히 뭐 할 것도 없고 찍을 것도 없고 지금 차를 보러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 일요일이고요. 제가 타고 다니던 비엠더블유를 어제 어떤 아저씨가 오더니 어, 이래저래 해서 가격을 많이 깎아서 그냥 아 저도 약간 조금 알턴니 같은 심정으로 해서 그냥 팔아버렸습니다. 그래서 비엠더블유를 팔고 뭐 차 상태 그냥 고쳐 타면 되긴 하는데 결정적으로 그게 약간 후륜구동이에요. 그래서 겨울 되면 미끄러지고 저희 가끔 이제 그 오브제 때문에 와이프랑 차를 바꿔 타는데 와이프가 도저히 이건 운전 못하겠다 바꿔달라 해서 겸사겸사 차를 팔아치우고 지금 보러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차를 살까 고민을 쭉 했는데 동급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토요타나 현대차나 벤츠나 비엠더블유나 가격은 비슷해요. 물론 당연히 뭐 현대차라든지 토요타 차를 사면은 유지비라든지 수리비가 훨씬 더 적게 들긴 하겠죠, 독일차들보다는. 근데 뭐 차는 독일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독일 차들을 좀 보고 벤츠를 좀 보러 다니고 있습니다. 산타페랑 벤츠 지엘케이랑 가격이 비슷한데 기왕이면은 물론 중고, 중고차 기준입니다. 뭐 기왕이면 벤츠가 낫지 않겠어요? 게다가 한국에서 넘어온 차들은 뭐 어휴, 주행거리 수가 어마어마합니다. 막 십오만부터 해서 이십만까지 있고 해가지고 아 좀 사기가 꺼려지더라고요. 같은 가격이면은 그냥 벤츠가 낫지 않겠나. 물론 이제 수리비나 뭐 이런 것들은 좀 많이 들겠지만 오전에 한 대 좀 보고 왔어요. 근데 이제 한국분이라 따로 비디오는 안 찍었고, 어, 그것도 나름 차는 괜찮긴 한데 그래도 한 대 보고 <laughs> 살 순 없잖아요. 그래서 좀, 좀 이런저런 차 같은 거의 같은 종이에요. 지엘케이, 지엘씨 기종인데 비엠더블유는 안 살려고요. 비엠더블유는 몽골 기후에서 버텨내질 못하는 것 같아요. 다들 조금 고장도 많고 해서 저 자동차 정비하는 친구도 벤츠가 제일 낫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워낙 여기 기운이, 기후가 극과 극이니까 겨울 여름이 작은 차로 그냥 세컨 카로 사는 거니까. 아 근데 이제 저같이 투그룩으로 버는 사람들은 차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환율 때문에 아 괴로워요. 예를 들면 여기서 일억 투그룩 하면은 사천만 원밖에 안 되는 건데 억 단위로 넘어가니까 투그룩으로 버는 입장에서는 야 이거 씨, 차를 살 수가 없다. <laughs> 살 수가 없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은 한 오, 육 년 전에만 오천만 투그룩 했던 차가 지금 뭐 일억 투그룩에 팔리고 하는 거니까 차값이 많이 올랐죠. 어, 다 환율 때문인데 앞으로 차값이 더 올라간다는 얘기도 있고 지금은 조금 그냥 그냥 탈만한 차로 바꾸고 싶은 생각이 들고 다음은 이제 이 랜드크루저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그거는 조금 좀 더 있다가 바꾸고. 아, 있네 뭐. 음.
Гаднаа бас хэр зураг дээрээ ер нь хийх юм гэвэл юу дуусч байгаа. Хойд маклаад нь жоохон дуусч байгаа.
부잣집 아들내미가 타는 차네요. 아버지한테 다시 한번 얘기해 본다고. 가격은 꽤 비쌉니다. 꼭 저 돈을 주고 일억 이천 달라고 하는데 그러면 사천팔백만 원이거든요. 이천십육 년형인데 그 돈을 주고 사야 되나. 사실 몽골에서 뭐 사기 쉽고 팔기 쉬운 거는 누가 뭐래도 앞에 굴러가고 있죠. 프리우스죠. 옆에도 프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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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우스인데 문제는 프리우스가 우핸들 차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좌핸들 차도 몇 대가 있긴 한데 막 이천십일 년형, 십이 년형이 가장 최신이고 조금 더 최신형으로 찾으면, 찾으면은 프리우스 오공, 사공 이런 것들은 다 우핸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우핸들은 지금은 또 다른 차를 보려고 서커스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시내 중심으로 나가네요. 뭐 제일 좋은 거는 많이 돌아다니는 차 브랜드를 사는 게 제일 좋겠죠. 근데 지금 보면은 토요타 다음으로 많이 <laughs> 보이는 게 벤츠 같아요. 지금 벤츠가 굉장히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특히 지엘 시리즈, 뭐 예를 들면 지엘이, 지엘에스, 지엘씨 기종들이 많이 늘어난 것 같고, G 시리즈는 G 클래스는 워낙 많았었고, 토요타 다음에 벤츠가 많다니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생각보다 요즘 또 벤츠 B, B 시리즈죠. B 지나갔고, 어쨌거나 오전에 본 한국분 차도 괜찮았어요. 괜찮았고, 네이비색이라 아, 까만색 차를 계속 타다 보니까 이 몽골에 먼지가 많아서 은색이나 흰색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티가 안 나고. 까만색은 이게 진한 색들은 먼지 앉으면 티가 확 나가지고. <laughs> 네, 지금 저는 서커스 있는 데서 만나기로 했는데 주차장이 문을 닫았네요. 그래서 여기서 기다려서 차에서 내렸더니 지금 이 벤츠가 줄줄이 들어오더니 여기도 지금 벤츠를 사고 파는 <laughs> 지금 그런 현장입니다. <laughs> 재밌네. 여기가 뭐 만남의 장소인가 봐요. 지금 다 E 클래스죠? 칠천, 십삼 년형이고 칠천만 투그룩이라니까 아치래 한 뭐 한 삼천만 원 정도 하네요. 와, 여긴 또 무슨 차야? 비엠더블유인데, 오, 신기하네. 와, 무슨,
Урд нь болохоор энэ ингээд жижиг багаж нэг хэсэг энд гарсан мотор энэ сервис мервис энэ
우와, 참 멋지다. 람보르기니 스타일로 나왔는데 이런 비엠더블유는 처음 보네요. 와, 여기, 여기, 오, 이런 차들, 와, 번호 봐. 야, 여기 이런 차들 많이 모여서 주말에들 보고 하나 봐요. 저는 처음 나와 보는데.
энэ чинь тогны залгуур байна.
음.
Тороос татаад байсан шүү дээ. Энэ.
네, 저기 차가 오고 있습니다. 이거 흰색. 아, 흰색이 이쁘긴 하네. 확실히 하얀색이 이쁘긴 해요. 이쁘긴 한데 차 상태가 조금 별로예요. 주행거리도 한 십삼만 킬로미터 뛰었고, 약간 트렁크 열리는 것도 뭐가 탁탁거리고 있고, 앞에 약간 조금 하여튼 그래요. 어, 색깔은 하얀색이 더 낫긴 한데, 근데 확실히 지엘씨 신형 뭐 좀 오래된 거긴 하지만 어쨌든 새 모델을 보다가 지엘케이를 다시 보니까 되게 오래된 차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어쨌든 차 상태는 아침에 본 한국분 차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았어요. 관리를 되게 꼼꼼, 꼼꼼하게 생기셨어요. 어쨌든 꼼꼼하게 관리하신 것 같고, 항상 합리적인 이유로 자동차를 구매하진 않잖아요, 사람들이. 아까 봤던 지엘씨가 확실히 이쁘긴 한데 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차를 좀 더 보든가. 근데 차가 요즘 물류 상황이 안 좋아서, 특히 중국에서 동계올림픽 때문에 더더욱 안 좋아서 차들이 많이 안 들어와요. 많이 없습니다, 차가. 아니, 지금 몇 시인데 집 앞에 차가 막 이렇게 집 앞에 막히면 어떡하려나. 지금 어제 계약을 해가지고 와, 지금 차 막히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 근데 여기 집 앞에 왜 이래? 이 자이승 쪽에 아파트들이 계속 입주를 했는지 여기 이렇게 계속 막혀요. 지금 아침 일곱 시 이전부터 막히는데 지금 아홉 시가 넘었는데도 이렇게 막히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하 삼십삼 도였는데 아이들이 걸어갔어요, 학교까지. 어제 차를 데려다 주고 제가 집에 오는데 보통이면은 십 분이면 갔다 오는 거리를 한 시간이 걸려서 왔거든요. 야, 이거 어떡해. 이거 집에서 그냥 재택근무해야 될 것 같아요. 갈 수가 없어. 큰일 났네. 아, 오늘 그리고 그 계속 자동차를 결국은 이제 명의 이전을 하려고, 거래를 하려고 한국분 차를 사기로 했어요. 차 상태가 너무 좋아서 어제 하루 종일 또 그래서 이제 벤츠 서비스 센터 가서 검사하고 사설 정비소 가서 또 추가 검사하고 해가지고 그만한 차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공증문서 들고 제 혼자 자동차 등록서 가면, 승호 가면은 이제 명의 변경이 되거든요. 근데 야, 이거 뭐 어쨌든 공증사무소가 일을 하는지 좀 확인을 해보고, 아니면 저 밑으로 내려가야 되거든요. 어우, 귀 떨어지겠어요. 너무 춥다. 애들 어떻게 걸어갔지? 자, 이제 공증서에서 이제 공증문서 계약서죠. 공증을 받고 어, 지금 차량 명의를 변경하러 바로 왔습니다. 보통 이제 같이 차량 등록소 가서 하면은 공증비용 필요 없는데 그거 번거로우니까 그냥 판매자 구매자 가서 얼마 얼마에 팔기로 했다 뭐 해가지고 공증사무소 가서 공증도장 받고 계약서, 차량 판매 계약서 그거 갖고 이제 혼자 가면은 네, 명의 변경을 해줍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서커스 옆에 있는 차량 등록소를 갔어야 됐는데 이제 이런 종합민원센터가 미셸 엑스포에도 있고 여기 이제 둔진가르부에도 있고 해서 지금 저는 둔진가르부 먼저, 아, 여기가 사무실에서 가까워서 바로 차량 등록하고 그 옆에 보면 보험사들 주르륵 있거든요. 그래서 보험도 가입하고 네, 그러려고 왔습니다. 아, 사람이 많아서 아, 정말 서커스에서 차량 등록하려면 정말 오래 걸리는데 여기 저 순식간에 끝나네요. 필요한 거 요금 납부하고 나니까 십 분 만에 차량 등록증을 새로 내줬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빨리 끝나서 좋았고요. 차량 등록 그 명의 변경 수수료 만 삼천오백 투그릭에다가 자동차세가 나왔어요. 그래서 자동차세 납부하고 보험 가입하고, 그거 이제 원래는 다 따로 납부를 해야 되는데 여기 보험사에서 다 처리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원스톱으로 되게 편하게 다 납부해서 여기 둔진가르부 도착한 지 거의 삼십 분 만에 끝내버렸어요. 굉장히 빨라서 좋습니다. 다만 좀 번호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안 그래도 방송 나오고 막 이제 여기 막 이렇게 웅성웅성하는 소리도 나는데 사람들이 제 뒤통수에서 기다리면서 계속 떠들고 있으니까 <laughs> 창구 직원이 뭐라 뭐라 말을 하는데 잘 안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그거 말고는 아 정말 쾌적하게 후다닥 네 모든 거를 마쳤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했으니까 아, 내일 한번 뭐 저기 미등 나간 게 있어가지고 그거는 원래 차 주인분이 주문을 해놓은 거라서 그것만 서비스 센터에서 갈고 이제 일상으로 정상적으로 생활을 복귀해야겠습니다. 아, 정신없는 월요일 화요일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